안녕하십니까, 해뜸TV입니다. 자, 오늘은 미션 야생 6회차를 해보도록 하죠. 6회차는 여러분이 기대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댓글로 5회차, 4회차, 1회차 하고 3회차가 너무 길어가지고, 2회차는 좀 짧긴 한데 어쨌든 한 20분, 30분으로 줄여서 보내드릴게요. 왜냐, 네, 지루하지 않게 보내드리겠습니다. 6회차부터는. 제가 요즘 편집을 좀 배워가지고 이제부터 진짜 진심으로 시작하는 거고. 나 됐다. 야,
네, 네, 네.
내라니.
왜요?
왜 요라고 해? 근데 방금 노래소리 뭐냐? 잠만. 얘 일단은 양동이를 만들어.
양동이는 철이 있으면은
야, 내가 너한테 철 줄게.
내가 만들라고?
너. 아니야, 그냥 내가 만들게.
응.
너 철 갖고만 있어. 혹시 모르니까. 자, 일단 양동이를 3개 만들고.
아니, 요것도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너 만들지 마. 양동이, 너 물양동이 있어?
나 만들었는데?
아, 물양동이 있냐고.
만들었는데? 물양동이? 가서 퍼오면 되지.
야, 여기 무한물에서 퍼.
무한물?
빨리 와.
거기 아직 무한물 있어?
있어, 있어. 나 안 없앴어. 여기 빨리 무한물. 됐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나가서 잠만. 야, 소를 잡아서 우유를 떠야 돼. 우리가 우유.
어, 어, 어.
야, 뭐하냐?
<laughs>
너 진짜 왜 그런 거야? 도대체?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냐고.
아, 호기심, 호기심.
아, 야, 너 용암양동이 퍼와서 이쪽에다 놓고 와. 아, 진짜.
어?
용암양동이 그 쓰레기통 있잖아, 쓰레기통.
농업양동이 그거 내가 없앤 거 아니야, 그거는.
네가 없앤 거잖아. 그럼 누가 없앴겠냐? 야, 여기 있는 거 푸지 말고 내가 실수로 푼 거란 말이야. 뭐 하는 건데? 여기다 그냥 다 뿌려버려. 이거 합치고, 야, 일단 소농장으로 가자. 아, 진짜 이거 뭔데?
몰라.
제가요, 스카이워즈 같은 거 좀 해가지고. 아, 이런 물 막는 건 잘해요. 어딨어? 됐다. 아, 뭐야.
어, 여기 소농장. 어, 왜 탈출했냐?
탈출 안 했어. 그거 내가 실수로 좀 뚫리게 해놓은 거야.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어디냐고.
그, TP, TP, TP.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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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그러니까 어딨냐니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 보였다. 갈게.
여기 닭도 있는데?
아니네? 소 없네, 여기. 아, 그래, 티피 할게.
어, 여기 닭도 있어.
아, 우리 집이 여기구나. 여기가, 우리가, 예, 문 있어. 이쪽으로 와. 여기 문 있어. 문. 야, 빨리 와.
여기에서 뭐 할 건데?
야, 많이 자랐다.
근데?
야, 애들, 아니, 우리가 그걸 해야 되잖아. 그, 우유.
어.
우유 떠가지고.
우유? 아, 맞아, 맞아. 나 양동이 가지고 있어.
그리고 지금 케이크를 만들려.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집으로.
우리 뜨자.
잠만.
너 안 떴어?
나 떴어. 나 3개 다 떴어.
왜 안 떴어?
빨리 와. 너는 그냥 우유를, 화염정황 될 때 마셔, 그냥. 우유, 너 몇 개, 야, 우리도 그냥 우유를 가져갈까?
어? 우유를 몇 개 가져가자고?
블레이, 막, 불타고 있잖아. 그때 우유 마시면 없어지잖아.
아, 그러네?
우유를 가져갈까?
어, 그래.
아, 일단은, 달걀이, 야, 딱 2개 있다.
가져가자.
나 저번에 버렸는데 딱 2개가 있다. 다행이다. 오,
아, 왜 달걀 쓰냐? 너 왜 달걀 싸냐, 얘는?
달걀하고, 그 다음에 사탕수수 딱 하나 있다. 와, 마침. 야, 너 작물 좀 재배.
작물 재배하라고?
재배해야지, 그럼.
알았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지금 작물이. 자, 이거 합치고, 잠깐만. 그러면 밀이 필요하잖아. 밀 3개. 3개가 여기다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아닌가?
어디냐? 아, 저기 있다. 작물 다 재배해? 다?
싹 다.
밀만?
싹 다.
싹 다? 잠깐만.
응, 싹 다.
그 전에 인벤토리 좀 많이 비우자.
야, 이거 뭐야? 설탕이 2개 필요한 거야? 와, 설탕이 2개 필요하네. 아, 그럼 야, 너 사탕수수 하나만 더. 나 딱 하나 가져갈게. 그냥 가져가기만 할게. 너가 다 재배해, 여기 있는 거. 그래, 다시 심어. 네가 원하는 거 심어도 됨.
응.
열심히 하는 대신 네가 원하는 걸 심게 해주지.
어, 더.
아, 잠만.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밀가락. 케이크! 만들었다. 너 미션까지 나 안 깨지냐, 왜?
케이크 만들기가 그 발전 과제가 아닐걸?
그래? 어쨌든 만들면 된 거지 뭐.
어.
일단 만들었고, 자, 여기다 넣어놓을게.
일단 우리 식량.
식료품 창고에다 넣어놓을게. 야, 먹지 마, 먹지 마. 나중에 그냥 진짜 밥 없을 때 먹고, 너 잘 다 심어놔.
어, 어.
그리고 저 무한알 있고, 양동이로 우리 우유를 가져갈게요. 달걀. 야, 달걀 12개 있네. 나 몰랐지. 가죽 7개, 물양동이 하나. 잠깐만, 나 인벤이 꽉 찼어.
인벤이 꽉
짜잔. 나 물에서도 잘 달린다.
이상한 짓 하지 마. 어디, 어디.
어, 봐봐.
어떻게 달렸어? 그거 어떻게 해?
어? 나 그거 갑옷에 그거 붙였어. 어, 뭐냐.
물갈퀴.
물갈퀴, 물갈퀴.
아, 아니 진짜. 뭐 쓸데없는 거 다 붙이냐. 저희가 하기 전에 얘가 다 붙여놨어요. 문제가 하나 더 생겼어요. 뭔지 알아요? 뭐냐면요, 엔더 드래곤이 사라졌어요. 제가 다 잡아버렸대요.
어?
오늘은 엔더 드래곤은 못 잡을 것 같고 일단 지옥 가야 되네. 너 왜 부싯돌, 부싯돌! 야, 빨리! 라이터!
알아서 가서
라이터 어딨냐고!
라이터? 가서 자갈 캐고, 그 다음에
너 진짜 뭐 한 거냐?
도구 안에 없어?
당연히 없지. 케이크. 케이크! 아, 케이크 없어졌다.
내가 안 먹었다.
아, 내 케이크 없어졌. 야, 너 빨리 심으라고.
내가 안 먹었.
여기 3개 더 있어. 야, 야, 케이크 없어졌어.
심고 있어.
아, 괜찮아요. 케이크는 미션 아닌데 그냥 저희가 만들고 싶어서 만든 거고요. 깬 걸로 할게요. 아니, 깬 건 아니지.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든 거지. 야, 여기, 여기. 야, 야, 지웅아. 이걸로 다시 재배.
어, 아,
다이아몬드 곡괭이. <laughs> 야, 이거 사기야, 진짜 이건. 근데 왜 이렇게 사기냐, 이거? 야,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이게 밝기가 되게 밝거든? 핸드폰 보통 할 때? 요즘에 S9, S8 이렇게 쓰잖아.
응.
그러니까 화질이 엄청 좋고 막 엄청 밝거든? 그래가지고 나도 화면 밝기 높여가지고 광질할 때 유용하게 했어.
그래?
알겠지?
응.
근데 나 지금 우리가 자갈이 없으니까 우리 자갈 가져와야 돼. 자갈. 너 때문이야. 아침으로 바꿔. 됐어. 왜 1000으로 해? 100으로 해. 아, 괜찮아.
어, 습관이 있어, 습관.
잠깐만, 제발, 제발 부싯돌 가자.
영은 좀 어두워.
부싯돌 가자. 아, 부싯돌 가자. 아, 행운으로 해야겠다.
내가
아, 야, 행운으로 하니까 바로 나온다. 실화야? 나 행운으로 안 해가지고 지금 안 나왔어. 아, 진짜 행운으로 하면 바로 나오는 걸 내가 왜 이랬지? 철은 또 왜 여기 있냐, 근데?
이거 비밀 통로 아니야?
너 왜 이렇게 정리를 안 해, 너? 정리 좀 제대로 해.
알았어.
얘도 되나? 다 되네. 야, 나 그거 만들게.
응. 라이터?
금조각 만들어가지고
응.
그 황금 수박. 수박이 어딨지? 야, 수박 없어. 아, 맞다.
여기.
NPC 마을에 있지. 황금 당근 만들어야겠다. 당근. 야, 이거 당근은 황금 당근 되나 이게? 이렇게 되나? 될까? 오케이, 황금 당근 미션 과제가 아니었어? 아, 미션 과제는 황금 사과구나. 근데 황금 사과는 이거 엄청 많이 캐야 되지 않아? 금. 이걸로 다 바꿔서 해도 되나? 다시 합치면 되니까 일단 바꿔야겠다. 야, 나 한 세트 3일, 야, 두 세트 35개 있다, 금조각. 야, 일단은
아, 이쪽에 비밀 통로였구나.
스켈레톤 잡고, 야, 어디서 샀어? 쌌어? 바이. 세 방에 죽어. 응, 너는 활로, 아떼, 내 화살 아까워. 됐다. 내 화살 먹고. 근데 이거 무한 아니야? 잠깐만, 그러면 이거 버리고.
어, 자갈캐?
야, 근데 있잖아. 이거 왜 무한 효과가 발동이 안 되냐? 무한이 안 돼. 화살에다 무한 써져 있는데 왜 무한이 안 되지? 야, 왜 무한이 안 되냐? 그래도 뭐 두 세트면 충분하니까. 황금 당근을 먹어볼까? 멍이야. 황금 당근 여기다 넣어놓고 황금 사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야, 우리 사과 일단 좀 구하자. 사과 구하는 거 힘들잖아. 행운으로 캐지, 이럴 땐. 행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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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행운. 아, 설마. 아, 안 나오나? 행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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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의 힘. 행운. 행운.
응.
그럼 내가 황금 사과를 만들게. 황금 사과 가자! 만들었는데? 왜 안 되지? 아, 맞다. 망했다. 야, 그거 황금 블럭으로 만들어야 돼.
그 금블럭 있잖아.
인챈트된 황금 사과. 야, 인챈트된 황금 사과가 목적이야, 원래.
아, 그래?
농사는 동물을 길들이세요 하고 씨앗이 자라는 것도 했고, 균형 십진 집다. 먹을 수 있는 거에는 모두 먹으세요. 그것이 건강에 좋지 않더라도 말이죠. 다이아 괭이를 완전히 사용하고 삶의 선택들은 돌이켜보세요. 아, 다이아 캐야 돼. 짝지어주. 모든 동물을 교배시키래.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 동물 두 마리를 교배시키래.
야, 우리 그 소농장에서 우리 밀로 교배. 뭐하냐 너. 야!
아, 됐다.
태환이 없어졌다.
응.
나이스.
어?
태환이 없어졌다고.
아, 걔는 원래부터 없어서 내가 요 컴퓨터로 했거든.
뭔 소리. 원래부터 없다니. 나 황금사과 넣어놓을게.
다른 컴퓨터.
이건 저기다 넣어놓을게. 제일 귀한 거니. 야, 우리 나 괭이 만든다. 괭이로 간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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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잠깐만. 나 그거 있어야 돼.
나 다이아 괭이로 간다.
철검.
다이아 괭이. 다이아 괭이로 그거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다이아 있어야 돼, 그거? 다이아?
다이아 꼭 있어야 돼. 나 다이아 2개 있어. 간다, 다이아 괭이. 아, 진짜 1공격 피해. 4공격 속도. 가자! 했다. 이제 갈아야 돼.
가자.
이제 갈자. 자, 어디를 갈냐면 그냥 흙만 갈면 돼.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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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이상한데? 왜 미션과제 안 깨지냐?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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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잠만, 우리 망했다. 미션과제 안 깨져. 아, 어떡하지? 잠만, 미션과제가 뭐야? 다이아 곡괭이를 완전히 사용한 후 삶의 선택들을 돌이켜보라는 게 무슨 소리야? 다이아 곡괭이 사용했잖아. 삶의 선택들을 돌이켜본다니? 그게 무슨 뜻이야 도대체? 어? 저기요.
몰라. 몰라.
너 농물, 작물 좀 재배해라. 나한테 TP해, TP.
어, 나 왔어.
아, 그래.
작물 또 재배해. 아직 다 안 자랐어.
앞에 있는 거 자랐잖아. 야, 우리 왜 이거 안 되냐?
아, 앉아?
우리가 일단은 소를 가서, 야, 밀 좀 줘봐. 밀 2개로 가져와서 두 개를 두 마리 교환시키면 돼.
어.
아, 교배시키면, 아니, 그냥 여섯 개 가져가자. 혹시 모르니까. 야, 어디로 가야 돼? 소농장? 소농장 어디로 가야 돼? 소농장 어디로 가야 돼?
소농장 가다 보면 있어.
어디로 가? NPC 쪽?
PC 쪽 아닐 거라.
어? 뭐라고?
아, 잠깐만.
아, 너 목소리 이상해, 자꾸. 목소리 이상하다고!
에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농장. 써놓을까? 표지판으로 우리 써놓자.
그럼 표시해놓자.
아, 표시해 놓으려고. 아, 잠만. 왜 자꾸 나 빠져. 밀 좋아해, 소들은 원래. 그니까. 아, 잠만.
자, 밀로 교배시키자.
잠깐만.
교배. 가자. 교배. 교배, 교배. 교배시키자. 오케이! 오케이! 됐다! 교배시켰다. 와, 싹 다 교배. 와, 야, 애기 몇 마리야, 지금? 와. 가. 자, 광물 진짜 많이 캤어요. 제 지금 지웅이가 마이크가 좀 이상해져가지고, 좀 잘랐어요. 잠깐만. 자, 요거를 여기다 합치고, 야, 근데 너 쓰레기통 좀 만들어 달래니까?
용암?
쓰레기통.
응.
용암, 용암.
그냥 상자에 넣어놓으면 안 돼? 쓰레기?
아니, 그렇긴 해도. 근데, 그러거는 그냥 태워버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야, 작물 재배하자! 근데, 잠만. 이럴 땐 위만 파면 돼요. 그리고 요거를 심고, 이렇게 쭈르륵 심고. 자, 작물 재배 중. 재배 중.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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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자, 밀.
철광석 진짜 많이 캤네.
나 철광석 많다니까? 그 화로에 있어, 화로에.
나 몇 개 캤어?
철광석 20 몇 개? 20 까먹었다. 20 몇 개.
나 34개.
너 원래 있었던 거잖아.
아니야, 나 없어. 없었어.
그럼 뭐 네가 광질 많이 했으니까 그렇지.
나 많이 내구도 사니까.
식물 재배하고 이제 여기다가 넣어놓을게요.
어.
야, 독이가 있는 감자 이거 나 이거 와 있어. 나 이거 캤어. 캔 것도 신기해. 나 감자만 싹 다 심어놔야지. 감자만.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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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여기도 감자, 감자, 감자. 아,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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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너 어디 있었어? 너 광질하고 있었어?
응.
그래가지고 나한테 TP 했구나. 감자, 감자, 감자. 감자 하나 자랐다. 나이스 감자.
자, 이거 되게 많이 캐왔네. 여기야, 여기야, 봐봐, 봐봐. 여기 이렇게 사이로 볼 수 있어. 바로, 거기 사이. 여기 다 구워졌네. 금기 8개. 자, 일단 이걸로 블럭을 만들어서 일단 그 황금 사과를 뭐라고 하지? 인챈트된 황금 사과를 만들게요.
잠깐만. 잠깐만.
야, 근데 황금 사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구운 감자 여기다 넣어놓고. 야, 밤이 꽤 길다.
세인아, 있잖아. 적당히 하고 끝내주시면 안 돼?
지금 끝내려고 했어, 마침.
아, 그래?
하자. 클로징. 자, 오늘은 근데 자르는 부분이 너무 많을 텐데. 근데 너 헤드셋 좋은 거 좀 사라.
안 했는데.
솔직히 엄마한테 부탁해줘.
이게,
야, 유튜브 찍는데 적어도 5만원짜리 헤드셋은 사야지.
그거, 이제 그, 수명이 다 됐나봐, 이게.
그니까 5만원짜리 새 걸로 사. 내 거 5만원짜리 코스트코에서 샀어.
몇 년 돼가지고. <laughs>
난 1년도 안 됐어. 아직 한 3달? 어쨌든. 자, 오늘은 이걸 해봤는데요.
너는
미션 야생 6회차. 자, 오늘은 지루하지 않게 구독하고 좋아요. 그 다음 너해.
눌러주세요.